이럴 때 생각나는 사람이 있답니다. 언제나 내 편이 되어주는 친구죠.
형님!
어, 어서 와. 야, 우리 현철이. 우리 여러분 너무나 사랑한 가수. 걸어서 하늘까지 부르는 우리 장현철 씨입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구십 년대 초 대한민국을 강타했던 오에스티 명곡 걸어서 하늘까지의 주인공 장현철.
요즘 진짜 너무 힘들어.
음. 카페가?
어, 카페가 너무 힘들고.
어,
참, 그 편의점 그건 어떻게 됐어? 편의점 하고 있지, 그것도.
그거, 저, 망했어요.
응. 아, 그래?
폐업했어. 그러니까 제가 이제 카페도 하고, 낮에 부업으로 이제 편의점도 하고.
왜? 어, 어, 응.
근데 알바비가 너무 갑자기 올라버리니까, 코로나 또 있고 막 그러니까 아홉 시 문 닫고 막 닫게 하고.
아, 아, 맞아, 맞아. 음, 그랬지. 아, 아.
그러니까 이게 자, 제가, 아, 이 자영업자의 현실.
음, 음, 음.
진짜 자영업자도 힘들어.
너무 힘들었구나.
가수이면서 자영업자이기도 한 공통점이 많은 두 사람.
너는 좀 부모님은 어때?
연로하신데, 그래도 큰 병은 없으시, 없으시고, 예, 크게 뭐, 아직, 저는 그거 좀 행복해요.
음. 아우, 다행이다. 어. 음. 아, 그래.
그거, 그거 보고도.
아, 그래.
다행이에요.
아, 우리는 이제 부모님이 다 두 분 다 거동이 불편하시니까 일단은 그걸 다 그래서 간병인을 좀 잠깐 썼어.
음,
근데 우리 어머님이 너무 불편하시는 거야.
아, 그래요. 음,
어머님이 어우, 막 화를 내시더라고. 나중에는 안 쓰겠다고.
음,
안 쓰다 보니까 그거를 나하고 우리 아들놈하고 지금 둘이 하고 있어. 어. 나 우리 아들한테 미안하, 어, 우리 아들한테 미안하지.
형 진짜 효자다.
그래서 이제 나는 요즘 좀 고민이 또 있어.
음,
뭐냐면 우리 어머님은 장가를 자꾸 가라고 그래.
음,
야, 원석아, 장가 가야지.
음,
너 때문에 엄마가 나중에 눈을 못 감을 것 같아. 막 이러실 정도로 굉장히 저기를 하시고, 그리고 또 나 자체도 또 외로워.
어, 음, 음, 음.
많이 외롭고, 또 현실적으로 봤을 때 어, 시부모, 어? 병간호 하면서 같이 살겠다고 하는 여자가 있을까 과연 내 주변에. 그런 생각도 또 하게 되고. 봐.
진정으로 그, 그게 가능한 분이 계시면 하는 게 맞죠.
음, 나, 나이 먹고 주책이, 안- 주책하는 거 아닌가.
아니에요. 요새 세상이 바, 바뀌었어요, 형님.
그래?
자기 그냥 자기 행복하면 되는 거야.
음. 그러니까 나이 먹고 내가 주책 부리는 거 아닌가.
누구 신경 쓸 필요도 없어, 이제는.
어. 아, 그래?
네.
음. 야, 그래도 너하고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내 속에 있는 마음을 얘기를 하니까 조금 편하다.
아우, 고맙습니다.
어, 항상 막 마음의 무게, 그 이게 짐을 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거든. 근데 마음이 한결 가볍고 좋다. 아무튼 고마워.
때론 마음속의 고민을 털어놓는 것만으로도 위로가 되는 법이죠. 친구의 위로에 전원석은 다시 한번 힘을 내봅니다.